한국 경마는 지속적으로 발전하며 마사회법과 시행규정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일부 경마 종사자들이 규정을 위반하여 상벌위원회가 개최되었고 이에 따른 제재가 결정되었습니다. 이는 경마 팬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었으며 공정경마를 지향하는 한국마사회에도 오점을 남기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로열더비 예상지 서비스명 경주 분석 끝! 로열더비 온라인 예상지. 다양한 기능과 콘텐츠를 제공하는 종합정보 플랫폼입니다. 상벌위원회 처분 결과 서울 마주 이종길. 의결 내용 경마관여 정지 이 년. 의결 근거 한국마사회법 제십일 조 제사항 제오 호 자기 소유의 말을 다른 마주 명의로 등록하여 경주에 출전시키거나 자기 소유가 아닌 말을 자기 명의로 등록하여 경주에 출전시킨 경우. 서울 조교사 배유준. 의결 내용 면허 정지 십이 개월. 의결 근거 한국마사회법 제십일 조 제사항 제오 호 경마시행규정 제백이 조 제일 항 제오 호. 감경 사유 수사 시작 전에 자수하여 면허 정지 처분으로 감경됨. 서울 말관리사 이정훈. 의결 내용 과태금 백만 원. 의결 근거 한국마사회법 제사십구 조 제이 항 제삼 호 경마시행규정 제백팔 조 제이십육 호 마권을 구매하거나 알선한 조교사, 기수 및 말관리사 위반. 서울 기수 이철경. 의결 내용 면허 정지 십이 개월 이천이십오 년 이월 팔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이월 칠일. 의결 근거 경마시행규정 제백팔 조 제이십삼 호 경마의 건전한 시행에 나쁜 영향을 미치거나 품위를 손상하는 행위를 한 경주마 관계자. 사유 음주로 인한 면허 정지. 이철경 기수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칠일까지 경마에 참여할 수 없으며 이번 기회를 통해 금주를 실천하길 바랍니다. 공정하고 합법적인 경마 문화가 정착되기를 바라며 모든 경마 종사자들이 더욱 책임감 있는 자세로 임해주길 바랍니다. 경마 팬들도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을 보내며 건전한 경마 환경 조성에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스페셜 콘텐츠 럭키박스 경주 후 복기를 통해 심화된 분석 자료 제공. 마필별 보물박스 각 마필의 능력을 상세히 분석해 한눈에 확인. 경주별 보물박스 경주의 모든 정보를 한 곳에 모아 간편하게 확인 가능. 로열더비 예상지로 예측의 신뢰도와 편리함을 높여보세요. 네이버에서 로열더비를 검색하세요.